안녕하세요. <laughs> 쫑비는 또 방학을 맞이했어요. <laughs> 이번 시월에 방학이 이 주 동안 있는데 지금 방학 한 중반쯤 왔고, 요쯤에 그래도 한번 기분 전환 삼아 치앙마이만 해도 저희가 안 가본 뭐 리조트나 숙소나 이런 데가 너무 많고 또 좋은 데가 많기 때문에 어디를 갈까 하다가 오늘 가는 이 숙소를 알아냈습니다. 일단은 숙소에 가서 좀 더 자세하게 이 썰을 좀 풀어보는 걸로 하고, 그럼 다녀올게요.
체크인 좋아요. Go go go.
집에서 리조트까지 약 이십 분? 산 쪽으로 조금 올라왔거든요.
Drive.
<laughs> 어, 도착. 도착. 너무 아름답다. 아줌마가 이거 줬다고? 좋은데요?
Oh, we are the first guest.
Yeah, 와, 저희가 첫 번째 게스트래요.
That's correct. เป็นคนละ แต่ คิดว่าน่าจะเป็น ใช่
어, 너무 웃긴다. 아,
야, 이게 첫 번째 손님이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는다.
그러니까 너무.
왜 아이 가방은 아이가
이제 방으로 갑니다. 와, 투어를 이렇게 해주신대요.
I uh, the massage room.
오케이.
Actually, we have two type of room inside the room and outside the door over there.
아하. 아, 너무 좋다. 야외인데도 진짜 시원해요. 위에 그늘도 완전 팬이 또 있어가지고 여기 지금 서 있기만 해도 되게 시원하거든요. 첫 번째 hot spring.
Hot spring.
야, 쫑비야, 이거 봐.
와!
View 좀 봐.
와.
You what is this is a steam room.
Steam room.
아,
두 가지 타입의 사우나가 있어요. 여기 스팀 사우나랑 저기는 건식 사우나.
음, 음.
습식이랑 건식.
여기가 rainfall shower, 거기 빗물 오듯이. 와, 이거 기분 되게 좋겠다.
여기 이런 데도 이렇게.
Take some snack and drink our drink that we provide you for all your.
어. 아. 와.
오케이. 네.
아. 아, 저녁 메뉴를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어. 네.
타이 스타일.
음, 난 괜찮아.
저녁을 원래 밑에 레스토랑을 예약했는데 편하게, 그리고 또 여기 좀 온전히 한번 느껴보려고 저녁 그냥 여기서 먹으려고 하거든요.
음.
아, 쫑비 과자 특템.
음.
Mist and Peak라는 방인데 여기가 훨씬 넓은 방이에요. 여기는 방이 두 개 있어요. 이렇게 하나랑 두 개. 요리도 이렇게 할 수 있고
음.
여기는 swimming pool이 또 있어가지고 와, 와 여기도 view가 정말 좋다. 이제 드디어 방으로 갑니다. 예. 우리 방은 Forest Bathing이라는 방. 오, 좋다. 오, view 봐. 우와, 멋지다. 지금 이제 저희 머무를 방이랑 그리고 또 여기 리조트도 쫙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리조트도 쭉 둘러봤는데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 하루가 길겠어. 할 게 많아.
아, 이게 진짜.
지금 현재는 pre-open 기간이라서 두 개의 방만 오픈이 돼 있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제일 큰 방, 그리고 이제 이게 두 번째로 큰 방인데 어, 여기도 너무 좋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방으로 먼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은 되게 심플해요. 우와. 이 인에 애기까지 하면 최대 삼 인까지 가능한 방인데 침대가 꽤나 널찍한 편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침대에 누워서 보면 바로 요런 view가 보이는 거예요. 이쪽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런 amenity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오, 펜도 너무 감각적이게 잘 해놓지 않았어요?
챙길까?
음, 이런 거 너무 귀엽다.
근데 파리채인가?
아니, <laughs> 아니 이거 부채잖아.
아.
그리고 이쪽으로 화장실. 화장실도 너무 내 스타일. <laughs> 좀 솔직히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뭐 가족끼리니까. <laughs>
잠깐 앉아봐봐, 변기에.
쫑비 앉아봐, 변기에. View 어때요? View가 이렇습니다. 이런 것도 되게 디테일한 것 같지 않아?
음.
이런 행어가 이렇게 곳곳에 있는 게 amenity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와, 칫솔 치약 세트랑 오, 와, 웬만한 거 다 있다. 여기가 이제 약간 미니바?
그냥.
근데 여기 너무 잘 해놓은 게 뭐냐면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포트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sugar랑 그리고 tea랑 마일로 그리고 커피까지. 그리고 여기 보면 술 빼고 이런 건 다 무료라고 해요. 그리고 이거 너무 센스 있게 이쁜 우산을 해놨어. 이런 데도 보면은 되게 디테일하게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거든요.
야, 되게 어렵다, 이거. 너 한번 해봐.
자기도 못했다고.
어.
아, 룸투어는 이 정도로 하는 걸로 하고.
음.
진짜 너무 좋다.
어.
응보도 너무너무 만족스러워하고 있어요. 그치만 그가 더 만족스러워하는 이유, 이 숙소를 누가 찾았다?
내가.
<laughs> 저희가 이제 이번 방학 때 어딜 가지?
이거 봐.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응보시 어느 날 갑자기 야, 대박 하나 찾았어 하면서 <laughs> 너가 좋아하는 센스 마사지에서 숙소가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다. 이게 후기도 거의 없고 사이트라든가 이런 걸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게다가 전화도 안 받아. 어, 이거는 실존하는 호텔이 맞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심지어 저번 주에 답사를 왔어요. <laughs>
แค่เห็น됐었어. 가, 가도ได้ไหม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여기 라인 메시지가 있어서 라인으로 연락을 해가지고 어, 예약을 했어요. 지금 이 가오픈 기간에만 프로모션이 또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가격에 여기를 예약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지금 둘러보기만 했는데도 너무 감동적이라 <laughs> 십이월에 쫑비 방학 때 또 한 번 더 예약을 했거든요. 지금 바로. <laughs> 암튼 너무 좋다. 채, 채, 체크인 완료!
체크인 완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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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화장실 드디어 한번 이용해볼게.
아, 그래. 거미 친구가 맞이해 줄 거야.
이렇게 저희는 닫아놨어요. 이렇게 닫아서도 쓸 수 있답니다.
This is the how to make the virgin mojito here.
아, 모히또.
This is
이거 만들기 해보자. 완하시 만들게요. 완하시.
하시.
차이. 이게 내가 하는 모히또랑 많이 다른 게 민트가 너무 동동 떠다니는데 이거 맞는 거. 어, 시원해. 저희는 지금 이제 온센 가려고 합니다. 어, 이 방이 마사지가 원래 두 명이 포함되는 방인데 여섯 살 미만 애기였나? 네, 무료래요. 애기도 저 온센 입장도 할 수 있고 마사지까지 한 시간을 더 추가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온센 갔다가 이따 네 시에 쫑비랑 저는 마사지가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야, 비 많이 와. 빨리 들어가자. 비 와, 비 와.
빨리 와.
어, 비 맞으면서 온센. 야, 너무 좋은데? 아, 좋다.
가, 봐봐.
와.
너무 좋아. 아, 요구르트 신의 한 수죠.
자.
짠.
짠!
왜 항상 다 먹어?
어떻게 이런 데를 찾았니? 야.
와, 안 보여요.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laughs> 좋다. 저희는 지금 마사지 하러 왔습니다. 바빠요. <laughs> 저희 이제 마사지 시작합니다. 오, 스파룸. 오, 와, 와우. 어, 여기도 좋다. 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도 너무 좋다. 여기도 이렇게 화장실이랑 씻는 데가 다 있어요. 좋다. 쫑비 잤어.
좋았어.
어땠어?
너무 좋았어. 최고 최고. 난 여기 마사지만 하러 오고 싶을 정도야.
아, 그 정도야?
어.
어.
안녕, 잘하고 와. 아빠 안녕.
음.
온센백이라고 이렇게 갖다 주셨어요.
하나 더 있어.
세 개야. 쫑비 하나, 엄마 하나, 아빠 하나. 어쩐지 이런 타월 같은 게 없어서 어?
아이고, 이거 안.
이런 게 왜 준비가 안 돼 있지 했는데 여기 이런 옷이랑 가운이랑 속옷이랑 머리 하는 것까지 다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저희는 저녁 먹으러 갑니다.
와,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는데?
우와.
아, 세 가지 시켰는데 이건 볶음밥, 그리고 팟타이, 아 커리.
음.
음, 음 맛있다. 조금 더 일찍 왔, 와서 좀 따뜻하게 먹었으면 더 좋았겠다.
음. 아니, 여기 너무, 너무 private하고 좋다.
진짜 <laughs> 프라이빗 자체야.
어.
우리밖에 없다고.
자, 식사는 어떠셨는지?
맛은 있었어. 그리고 마지막에 벌레 때문에 도망치듯 나왔어.
<laughs>
근데 벌레가 확실히 있긴 있어.
그걸 즐길 줄 알아야 돼, 여기는.
밤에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어머나.
저기 저 벽에 달팽이 엄청 많아. 벌레나 뭐 개코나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확대해봐.
스네이크 같은데?
이거 말.
야, 가까이 가지 마. 야, 물, 물면 어떡해?
도마뱀이 꼬리를 자르고 간 건가?
설마.
아, 저렇게 안 움직일 수가 있어? 뱀인지 뭔지 모르겠어, 근데.
뱀이래잖아.
근데 저렇게 가만히 있어? What is this? Oh.
It's like a skin of the snake.
아, that means. <laughs> Okay.
Okay, one more time. Let me check one more time for you.
Oh my God.
아.
진짜 좋은데.
껍질이었어요. 뱀 껍질.
그래서 옷을 벗고.
처음에 아침에 오픈하자마자 뱀 퇴치 스프레이를 여기 룸 주변이랑 뭐 다 뿌린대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제 들어온 거죠. 호텔에서도 바로 너무 죄송하다면서 옵션을 세 개를 줬는데 이 방에서 머무는 대신 이제 스프레이를 한 번 더 뿌려주겠다. 아니면은 큰 방으로 옮겨주겠다. 환불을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뭐 여기까지 왔고 지금 저녁인데 환불을 하긴 좀 그렇고 어 그냥 머물겠다. 대신 방을 옮겨달라.
왜?
응?
왜 어디 간 거야?
우리? 우리 옆방. 우리가 무서워서 옆방에서 못 잘 것 같아.
왜 셋이?
응, 우리 셋이랑 저 이모랑 넷이. 오늘 하루는 우리 가족이야.
근데 좋아. 그 옵션 삼을 선택할 생각은 딱히 없었어.
음. 왜냐면은 내일 아침이 너무 기대되거든.
그 전에 살아있길.
<laughs>
<laughs> 저희 쫓겨납니다. <laughs> 저녁에 짐 바리바리 다 싸들고. <laughs> 방이 여기에 이렇게 하나랑 여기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저 방에 오늘 <laughs> 직원분이 주무셔야 돼서 우리 오늘 같이 가족. 그는 퇴근을 하지 못한다. <laughs> 온 사방팔방 다 지금 스프레이 엄청 뿌리고 있어요.
후후후후후 했던 애 정체가 궁금해. <laughs> 너무 가까이서 들렸어.
그리고 너무 내 귀에다가 대고 얘기하는 수준이었어.
아이.
후후후 이렇게.
<laughs> 아이, 저.
<laughs> 잘 자. 내일 보자.
안녕. 알겠어요. 아니,
잠깐 영상 한번 켜겠습니다. 무슨 소리였어?
아니. 아니, 아니, 아까, 아까.
<laughs>
그는 하루 종일 벌레를 잡느라 바쁘다.
아, 먼지네.
아,
벌레가 아니야.
자, 잠은 주무시겠어요? <laughs>
후후후후후후. Good morning. 와, 좋지. 와, 이거 대박이다.
저 뭐야? 쫑비도 기상.
나갔다 오자 좀 한번.
이거는 볶음밥 세트, 이건 죽 세트, 그리고 이렇게 각각 하나씩 시켰어요.
If you would like to.
세 가지 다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와, 좋다.
그리고 어, 쫑비 거 맛있어.
야, 아침 너무 잘 나오는데? 응, 쫑비 진짜 맛있다.
쫑비 너무 잘 먹는다.
응.
아침 세 가지 준비한 <laughs> 우리가 얼마나 원망스러웠을까.
응. 응.
근데 만약에 손님이 이제 많이 오면 연습하셔야지. <laughs>
그럼 부잣집 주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이야.
응. 응.
왜 손님이 우리밖에 없잖아. 이런 느낌이구나.
그러니까 너무 좋아.
이런 느낌이야.
<laughs>
너무 평화롭다.
응.
우리에게 평화가 찾아온 거야.
응.
아침이 돼서.
응.
어젯밤에 셋이 벌벌 떨면서. <laughs>
그리고 못 자가지고.
<laughs> 저희 이제 밥 맛있게 먹었고 저 수영장도 이용해도 된다고 그러셔서 아침에 지금 해 들기 전에 수영을 좀 해보려고 해요. 재밌어? 시작!
I'm done hiding, be shining like a water.
이제 온센으로 갈까요?
야호! 야호! 와, 진짜 뜨거워!
뜨거워? 어, 좋다.
아, 따뜻해.
여기 스낵바 왔어요.
뭐라나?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단 요거들 털도 뭐니 뭐니 사마귀 다 좋다는 말만 너무 많이 들어.
<laughs> 너무 여유 있다.
음.
오래 있는 거지, 밤까지 있는 거지.
그리고
<laughs> 아, 제가 저 눈이 잘 안 보이죠?
달팽이야?
아. 이거 뭐야? 이러고 들었는데 <laughs> 달팽이.
달팽이 진짜.
체크아웃 시간입니다.
Go, go, go.
일단 일 박 이 일 총평 어땠나요, 쫑비?
음, 좀 괜찮았어요.
시설도 시설이고 서비스, 서비스도 너무너무 훌륭했어요. 너무너무 만족스러웠다. 여기 지금 일 박 이 일 머물면서 응보씨랑 제일 많이 했던 말이, 아, 여기 누구 오면은 같이 와야겠다. 여기 가족들이랑 같이 와야겠다. 이런 얘기를 계속 했어요. 그 정도로 치앙마이에 누군가 온다면 이 숙소를 꼭 한번 머무르라고 꼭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곳이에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이렇게 멋진 데를 제가 제일 일 호 고객으로 와서 여러분께 소개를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너무너무 좋았다. 대신 한 가지, 저희 어제 저녁에 있었던 뱀소동처럼 다 이렇게 시설이 야외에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좀 각오를 하고 오셔야 된다. 쫑비 방학 중간에 아주 완벽한 숙소에서 완벽한 힐링을 한번 하고 남은 일주일 방학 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 완료.
체크아웃 완료!
Go, go, go.
와, 저희 지금 이제 체크아웃 했는데, 아, 그 오너분이 저희가 이제 돈을 낸 첫 게스트잖아요. 그래서 되게 신경을 좀 많이 쓰셨나 봐요. 그리고 되게 걱정을 또 많이 하셨나 봐요. 이렇게 저희가 뱀을 만난 거에 대해서 <laughs> 첫 게스트인데 되게 미안해하고 막 어쩔 줄 몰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돈을 낸 걸 다 환불을 해주겠다. 그리고 어제 먹은 이제 저녁이랑 이런 것까지 다 무료로 제공을 해주시기로 했어요. 게다가 다음번에 또 한 번 더 방문을 해달라고, 본인들이 좀 더 이제 완벽한 모습으로 어, 한 번 더 이렇게 맞이를 하겠다. 진짜 오너분은 제가 유튜브 하거나 이런 것도 모르시고 정말 그 서비스 마인드로 이렇게 해주신 거거든요. 최고시다. 복 받으세요. 리틀 글래스 하우스라고 저번부터 제가 되게 오고 싶던 레스토랑 중에 하나거든요. 내려가는 길에 딱 있어서 들렸습니다. 안에 되게 cozy하네요. 음, 휴가를 아.
여행 즐거웠어요.
버섯빵.
음, 샐러드.
응.
언니 남편이랑 왜?
응?
응, 제 친구들이랑.
맛있어?
응.
응.
아, 드레싱 너무 맛있어.
그래?
크리스마스 맛이야. 쫑비 파스타는 주문을 했더니 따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
포도 같은 건데요?
치즈랑 토마토 소스랑 가지구이.
토마토다. 잠깐만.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맞아.
너무 맛있는데?
음, 이거?
응.
음, 음, 맛있다. 먹어봐.
음.
맛있지?
뭐야?
음, 진짜 맛있다.
응, 응.
왜 이렇게 잘 구웠어? 오, 냄새 너무 좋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노노노노노.
쫑비 초콜릿 먹나요? 이거 당폭탄인데?
응, 응,
너무 맛있다. 이거 자기야, 이거를 이렇게 같이 먹어야 돼.
응, 응,
나도 그렇게 같이 먹었어.
음.
그래서 어쩔 수
완벽한 휴가다.
응.
열심히 뭔가를 준비하는 중입니다. 오! 아, 너무 맛있게 먹었다. 완벽한 휴가였어요. 네. <laughs> 가자.